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서울 마곡동 ROBOTIS 캠퍼스입니다. 제일 회 STEAMCUP Little Humanoid Challenge 현장인데요. 제 옆에는
안녕하세요. 저희는 로봇 팀입니다.
홀리.
저희가 이번 대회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뭐지? 제가 작년에 어떤 대회에 나갔었는데 저 아쉽게도 실패를 해서 이번 대회에 다시 출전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.
이렇게 출전하게 돼서 되게 설레이고 생각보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분도 있어갖고 좀 놀랬어요.
저는 어차피 어중간하게 가려 했었는데 근데 이번에 좀 더 힘을 내가지고 대상도 따고 아이패드도 받고 다 갖고 싶네요.
저는 꼭 아이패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첫 번째 경기로 현실 남매팀과 로봇 홀릭팀이 준비하겠습니다. 두 팀은 준비하셔서 경기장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경기 시작됐습니다. 어, 네, 시작하자마자 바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
예. 이 경기는 사실 그 로봇의 파워보다는 그 로봇이 얼마나 빨리 움직일 수 있느냐에 대한 스피드인데, 어, 벌써 한 팀이 깃발 올렸죠?
어, 네, 벌써 파란색 깃발이 하나 올라왔고요.
네. 네네. 근데 두 팀이 예, 지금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, 아, 아직은 좀 탐색보다는 몸풀기.
네네.
예, 아이고, 네네. 넘어지면서 깃발 하나 올렸네요.
어, 지금 파란색 깃발이 좀 더 많이 올라와 있는 걸로 보이는데,
예. 지금 노란색, 아, 그, 지금 로봇 홀릭 팀은 특징이 있어요. 지금 넘어졌는데 바로 빨리 일어났는데, 저 관절 구조상 지금 팔에 더 많은 자유도를 배정했기 때문에, 예, 저렇게 빠르게, 예, 그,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고 옆쪽으로도 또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네요.
네네. 네네. 지금 현재 스코어 삼 대 이로 보입니다. 지금 거의 접전인데요. 네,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현실 남매 팀은 저렇게 천천히 움직이는 이유가 저 로봇은 구조상 한번 넘어지면 일어나는데,
네네. 어, 네, 파란 깃발이 지금 다 올라왔고요. 지금 상대 진영에 있는 큰 깃발만 올려가면 승리를 가져가게 될 텐데요.
아, 마지막 하나 남았군요. 네네.
현실 남매팀 앞에서 고전을 하고 있는데요.
이겼습니다. 아, 현실 남매팀 최종적으로 큰 깃발이 올라가면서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. 아, 네. 아, 로봇홀릭 팀이 중간에 좀 컨트롤이 잘 안 된 것 같아요.
예, 뭔가 문제가 좀 있었나요? 네.
네, 좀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. 현실 남매팀이 네, 사 대 이로 네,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